자, 신 대표님 나와 계시죠?
네.
지난 주말에 세월호 인양 전에 램프 절단 작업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거든요.
네네.
근데 그 램프가 저희들도 이제 방송으로 이미 이야기를 했던 부분들인데 램프가 열려있는 상태였다라고 하면 세월호 침몰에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죠.
네. 그럼요. 실제로 세월호 사고가 난 이후에 2014년 4월 16일 사고 났지 않습니까?
예, 예.
12일 뒤인 4월 28일 날 제가 관련된 문제 몇 가지를 인터넷에 올렸었어요.
예. 저도 봤어요, 그 당시에. 지금도 봤고요.
예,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좌현 램프 문제인데, 아무리 봐도 우현 램프 쪽에 그때 짐을 싣고 있는 뒷모습을 찍었는데, 과연 저 문이 수밀이 되는가 하는 의구심이 들더라고요.
예. 아하. 그러니까 수밀이라 하면 물이 안 들어가게 하는 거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죠.
예.
Watertight죠, watertight.
예.
예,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 외부로 뚫려 있는 문이든 개폐문이든 창호든 램프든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선박은 수밀이 돼야 돼요.
예, 예.
언제든지 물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걸 전제했을 때 가장 오랫동안 버틸 수 있으려 그러면 watertight가 돼야 되는 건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현 쪽에 램프도 봐서 수밀이 과연 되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들더란 말이죠.
예.
그래서 이제 좌현 램프 쪽은 올려진 상태고 우현 램프 쪽으로는 자동차라든지 화물을 싣고 있는 그런 모습을 뒷모습 찍은 사진을 가지고 급속하게 침몰했다라는 부분은 아무리 이제 배가 기운다 하더라도 침수가 아니면은 급속하게 침몰하기가 어렵다고 저는 봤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다면 급속하게 침수할 곳이 어딘가, 옆에가 뻥 뚫려 있으면 모를까.
예.
무슨 충돌이 일어나서 뻥 구멍이 뚫린 것도 아닌데, 그렇다면은 램프 쪽에 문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좌현 램프 쪽을 면밀히 이제 살펴보니까 실제로 이 배의 히스토리를 보면 처음에 설계할 당시에 함수 램프입니다.
예. 함수 램프.
선수 램프.
예. 예.
그러니까 입이 우리 아구라고 하는 생선처럼 앞쪽에 입이 쫙 벌어지면서 그쪽으로 화물이 들어가고 나오고 했었던 배예요, 이 배가.
예.
그런데 그거를 이제 그 청해진 해운에서 가지고 와서는 앞쪽에 램프를 닫아서 그냥 선수 일반 선박처럼 개조해버리고 선미 쪽에다가 좌우로 램프를 달았거든요.
예. 아, 그런 거예요?
예, 이 배가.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면 앞쪽에 화물이 들랑달랑 하던 구조가 뒤쪽으로 들어가게 한다고 해서 문제될 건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러한 것을 개조 작업을 하겠다고 하면 선급 기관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에 맞춰서 다 어떤 요건을 요구를 해요.
예.
그럼 거기에 맞춰서 개조를 하기 때문에 안정성이나 이런 데에 있어서 문제점은 현재로서는 없다고 봐지는데, 그것도 면밀히 따져봐야 되긴 하지만, 왜냐하면 그런 개조가 있을 때는 그거는 기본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일단 선급에서 다 챙겼다고 보고, 다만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화물이 실리는 시간이 타이트하고 임박했을 때의 문제란 말이죠.
예. 예.
그리고 세월호 사고가 터지고 나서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은 마지막에 그냥 임박해서 막 들어오는 화물은 제대로 카고 리스트에 없는 화물도 들어온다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됐고, 심지어 항해사나 선장이나 개인적인 친분관계로 들어오는 화물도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됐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건 화물 내역 리스트에도 없는 화물들이에요, 말하자면.
음.
그럼 그게 무슨 뭐 서로 안면 때문에 그냥 실어주게 됐든 아니면은 용돈벌이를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화물 리스트에 없는 카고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거는 마지막에 선미 쪽으로 들어온다면 선미 중심으로 그 근처에 어디 배치가 안 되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면 tonnage, 기본 tonnage 계산을 할 때, 선박의 안정성 계산을 할 때 카고 리스트에 준해서 계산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안정성 계산할 때 감안되지 않은, 고려되지 않은 화물들이 선미에 무겁게 실릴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는 겁니다.
예, 예.
그죠? 그래서 뭐 짐이 나중에 들어온 데다가 리스트에도 없는 화물이면은 선미 쪽에 무거운 화물이 들어올 수가 있다.
음.
그렇다면 이 배가 흘수가 깊어진단 말이죠. 선미 쪽이.
그렇죠.
그럼 항구를 빠져나가든 저쪽 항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흘수를 맞춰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엉덩이가 무거우면은 뒤쪽에 ballast를 빼든지 선수 쪽에 ballast를 넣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하, 예.
그러면 뒤쪽에 ballast를 뺀다는 것 자체가 안정성이 좀 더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예.
그러면 이러한 컨디션에서 나중에 운항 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ballast의 컨디션에 있어서 변수가 생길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네.
궁금한 게요.
네네.
진짜 궁금한 거는 램프가 열린 상태로 인양이 되다가 그게 발견돼서 잘랐다고 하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면 세월호가 침몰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인양하는 과정까지 램프가 열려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정상적이라면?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램프 이야기를 앞쪽에 있는 배치된 게 뒤쪽으로 옮긴 얘기를 했는데, 자, 이제 좌현 램프 쪽의 문제 중에 하나가 지금 재판 중에서 나왔던 얘기 중에 1등 항해사가 좌현 램프가 완전 타이트가 안 된다는 증언을 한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법정에서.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 고무 패킹이 되어 있는 데에 쫙 유압으로 바짝 당겨서 닫으면은 watertight 수밀이 돼야 되는데 아래쪽으로부터 불빛이 들어왔다는 얘기를 했어요.
아하.
아래쪽으로부터 바깥에 빛이 들어왔다는 것은 그만큼 갭이 생겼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고 이제 그거를 수리를 하려고 요청을 했는데도 수리가 잘 안 됐다 그러고, 선장도 그에 대해서 그쪽 부분 수리를 하기로 했는데 늦어졌다는 얘기를 법정에서 증언한 거로 나와 있어요.
아하.
그렇다면 거기는 물이 얼마든지 들어오거든요.
예.
근데 우리 뒤에서 선미에서 뒤쪽에서 바라보면서 봤을 때 배가 좌우로 10도에서 20도, 15도, 20도 예사로 이렇게 좌우로 롤링을 하게 되거든요. 선박은.
예.
좌우로 10도에서 20도, 한 15도 정도 기울어지니까 좌현 램프 쪽에 물이 들어가요.
음.
그래서 제가 그거를 4월 28일 날 쓴 글에는 포토샵으로 배 엉덩이를 찍은 사진을 포토샵으로 기울여 가지고 봤을 때 15도 정도면은 물이 안으로 침수하는 구조다라는 걸 내가 지적해 놓은 게 있는데, 그래서 요번에 이제 그 좌현 램프가 떨어져 나갔다는 것은 뭐냐면 좌현 램프 자체의 시건장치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봤습니다. 저도. 예.
항해하면서 이게 뚝 떨어지진 않았지만 배가 뒤집어지니까 이 배가 우현 쪽으로 넘어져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그랬을 때 이제 저 좌현 램프 쪽은 일단은 뭐 중력에 의해서 괜찮다가 물속에서 화물 내역 리스트에도 없는 화물들이에요, 말하자면.
음.
그럼 그게 무슨 뭐 서로 안면 때문에 그냥 실어주게 됐든 아니면은 용돈벌이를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화물 리스트에 없는 카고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거는 마지막에 선미 쪽으로 들어온다면 선미 중심으로 그 근처에 어디 배치가 안 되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면 tonnage, 기본 tonnage 계산을 할 때, 선박의 안정성 계산을 할 때 카고 리스트에 준해서 계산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안정성 계산할 때 감안되지 않은, 고려되지 않은 화물들이 선미에 무겁게 실릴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는 겁니다.
예, 예.
그죠? 그래서 뭐 짐이 나중에 들어온 데다가 리스트에도 없는 화물이면은 선미 쪽에 무거운 화물이 들어올 수가 있다.
음.
그렇다면 이 배가 흘수가 깊어진단 말이죠. 선미 쪽이.
그렇죠.
그럼 항구를 빠져나가든 저쪽 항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흘수를 맞춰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엉덩이가 무거우면은 뒤쪽에 발라스트를 빼든지 선수 쪽에 발라스트를 넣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하, 예.
그러면 뒤쪽에 발라스트를 뺀다는 것 자체가 안정성이 좀 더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예.
그러면 이러한 컨디션에서 나중에 진해원에서 가지고 와서는 앞쪽에 램프를 닫아서 그냥 선수 일반 선박처럼 개조해버리고 선미 쪽에다가 좌우로 램프를 달았거든요.
예. 아, 그런 거예요?
예, 이 배가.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면 앞쪽에 화물이 들랑달랑 하던 구조가 뒤쪽으로 들어가게 한다고 해서 문제될 건 없어요. 왜냐하면 그러한 것을 개조 작업을 하겠다고 하면 선급 기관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에 맞춰서 다 어떤 요건을 요구를 해요.
예.
그럼 거기 맞춰서 개조를 하기 때문에 안정성이나 이런 데에 있어서 문제점은 현재로서는 없다고 봐지는데 그것도 면밀히 따져봐야 되긴 하지만, 왜냐하면 그런 개조가 있을 때는 그거는 기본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일단 선급에서 다 챙겼다고 보고, 다만 문제는 뭐냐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화물이 실리는 시간이 타이트하고 임박했을 때의 문제란 말이죠.
예. 음. 예.
그리고 세월호 사고가 터지고 나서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은 마지막에 그냥 임박해서 막 들어오는 화물은 제대로 카고 리스트에 없는 화물도 들어온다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됐고, 심지어 항해사나 선장이나 개인적인 친분관계로 들어오는 화물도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됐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건 운항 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ballast의 컨디션에 있어서 변수가 생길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네.
궁금한 게요.
네네.
진짜 궁금한 거는 램프가 열린 상태로 인양이 되다가 그게 발견돼서 잘랐다고 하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면 세월호가 침몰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인양하는 과정까지 램프가 열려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정상적이라면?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램프 이야기를 앞쪽에 있는 배치된 게 뒤쪽으로 옮긴 얘기를 했는데, 자, 이제 좌현 램프 쪽의 문제 중에 하나가 좀 재판 중에서 나왔던 얘기 중에 1등 항해사가 좌현 램프가 완전 타이트가 안 된다는 증언을 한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법정에서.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 고무 패킹이 되어 있는 데에 쫙 유압으로 바짝 당겨서 닫으면 watertight 수밀이 돼야 되는데 아래쪽으로부터 불빛이 들어왔다는 얘기를 했어요.
아하.
아래쪽으로부터 바깥에 빛이 들어왔다는 것은 그만큼 갭이 생겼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고 이제 그거를 수리를 하려고 요청을 했는데도 수리가 잘 안 됐다 그러고, 선장도 그에 대해서 그쪽 부분 수리를 하기로 했는데 늦어졌다는 얘기를 법정에서 쓰려 그러면 watertight가 돼야 되는 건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현 쪽에 램프도 봐서 수밀이 과연 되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들더란 말이죠.
예.
그래서 이제 좌현 램프 쪽은 올려진 상태고 우현 램프 쪽으로는 자동차라든지 화물을 싣고 있는 그런 모습을 뒷모습 찍은 사진을 가지고 급속하게 침몰했다라는 부분은 아무리 이제 배가 기운다 하더라도 침수가 아니면은 급속하게 침몰하기가 어렵다고 저는 봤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다면 급속하게 침수할 곳이 어딘가, 옆에가 뻥 뚫려 있으면 모를까.
예.
무슨 충돌이 일어나서 뻥 구멍이 뚫린 것도 아닌데, 그렇다면은 램프 쪽에 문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좌현 램프 쪽을 면밀히 이제 살펴보니까 실제로 이 배의 히스토리를 보면 처음에 설계할 당시에 함수 램프입니다.
예. 함수 램프.
선수 램프.
예. 예.
그러니까 입이 우리 아구라고 하는 생선처럼 앞쪽에 입이 쫙 벌어지면서 그쪽으로 화물이 들어가고 나오고 했었던 배예요, 이 배가.
예.
그런데 그거를 이제 그 청해,
자, 신 대표님 나와 계시죠?
네.
지난 주말에 세월호 인양 전에 램프 절단 작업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거든요.
네네.
근데 그 램프가 저희들도 이제 방송으로 이미 이야기를 했던 부분들인데 램프가 열려있는 상태였다고 하면 세월호 침몰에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죠.
네. 그럼요. 실제로 세월호 사고가 난 이후에 2014년 4월 16일 사고 났지 않습니까?
예, 예.
12일 뒤인 4월 28일 날 제가 관련된 문제 몇 가지를 인터넷에 올렸었어요.
예. 저도 봤어요, 그 당시에. 지금도 봤고요.
예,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좌현 램프 문제인데, 아무리 봐도 우현 램프 쪽에 그때 짐을 싣고 있는 뒷모습을 찍었는데 과연 저 문이 수밀이 되는가 하는 의구심이 들더라고요.
예. 아하. 그러니까 수밀이라 하면 물이 안 들어가게 하는 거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죠.
예?
Watertight죠. Watertight.
예.
예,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 외부로 뚫려 있는 문이든 개폐문이든 창호든 램프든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선박은 수밀이 돼야 돼요.
예, 예.
언제든지 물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걸 전제했을 때 가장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